안녕하세요. 저는 저번에도 제가 한번 왔는데 강릉댁이라고 그러면 아시는 분 혹시 아시죠, 사모님 저? 아, 기억 안 나세요? <laughs> 기억 안 나요. 저는 한 4년 정도 됐고요. 저 부분 말씀 들으니까 정말 기쁘기도 하지만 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. <laughs> 저는 너무 늦게 시작을 해서 우리 아이들 진짜 모유 수유도 못 해보고 제가 그 스테로이드를 너무 막 많이 먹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너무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, 근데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정말 미쳐버리겠어요. 애들이 왜 제 말을 안 들어. 엄마가 나섰다는데. <laughs> 엄마가 나섰다는데 아이들도 남편도 엄마가 하는데 동조는 잘해줘요. 엄마 이거 불량식품이야 먹지 마 이러면서도 본인들은 정작 제발 와서 검사만 맡으라고 그래도 검사가 안 맞는 거예요. 그 하기 자체가 두려울 것 같아서 용기가 안 나는가 봐요. 아직은 좀 더 고통을 받고 나서야지 정신을 차릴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지금 4년, 만 4년 됐고요. 제가 2018년도 9월 4일 날 왔습니다. 쇼그렌 증후군이라는 좀 희귀성 난치병의 질환을 앓고 있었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인해서 간이 안 좋아져서 더 이상 양약으로는 치료할 수가 없다는 진단을 받고 눈이 이제 거의 뭐 이런 얘기 하면 좀 무섭겠지만 실명 위기까지 와가지고 그럴 이제 뭐 전국에 있는 대학병원 다 다녀도 안 됐는데 여기를 미장원에서 우연히 소개를 받게 됐어요. 그랬는데 저도 처음엔 좀 반신반의했어요. 왜냐면 유명한 석박사님들도 못 나섰다는 병을 어떻게 음식으로 나설 수 있을지 사실 그렇잖아요. 제가 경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되게 겁나고 두렵고 걱정은 됐지만 그래도 병원에서 안 된다니까 마지막 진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저는 9월 4일 날부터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정말 100%에 가깝게 99%를 지켰어요. 그래서 2년 6개월 만에 그 아산병원에서 이제 정상 판정을 받았어요. 감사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었는데 하는 과정이 정말 힘들어서 저는 이제 그 18년 이렇게 되신 분들한테는 감히 제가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정상 판정 받을 때까지는 정말 포기하고 싶은 생각 많았고 사실 저희 남편도 그랬어요. 다단계 아니냐. 약장사, 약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다. 어? 예. 석박사도 못 낫는 병을 무슨 음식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. 그래서 그래, 말도 안 되는 거 내가 한번 해볼게. 어차피 석박사가 못 낫는다고 하니까 말도 안 되는 거 내가 한번 해보겠다. 그래가지고 한 건데 제가 정말 너무 아파가지고 약을 20년 가까이 먹던 약을 끊으니 하루아침에 끊으니까 온 세포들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나타나가지고 더 심해졌었어요. 더 심해져서 정말 눈이 안 보여가지고 저는 EBM을 두 번 온 날도 있어요. 한 달에 두 번 온 적도 있었어요. 그 정도로 제가 아파가지고 못 견뎌가지고 너무 오한도 많이 오고 이래가지고 이제 뭐 염증 수치가 너무너무 많이 20이 정상인데 저 140까지 올라갔었거든요. 이제 70까지 떨어지고 이제 초보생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조급하지 말라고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. 70까지 떨어졌는데 더 이상 안 떨어지더라고요. 140에서 70까지 떨어지고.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는 마음을 비우고 포기? 왜냐하면 더 이상 통증이 안 나타나기 때문에 아, 좋아지고 있는 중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피검사를 2월 달에 했는데 무서워서 <laughs> 결과 보러를 안 갔어요. <laughs> 이번에도 높게 나오면 어떡하지 싶어가지고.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정규 검진 날짜가 돼서 갔는데 40으로 떨어졌더라고요. 그랬는데 또 했어요. 병원에서 이제 6개월에 한 번씩 하라는데 저는 이제 매달 가서 했어요. 아니 선생님, 저는 내가 지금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이래서 좀 매달 해야 되겠다고 매달 했는데 2년 6개월 2월 달 정도 돼서 했는데 그때는 한 4개월을 안 갔어요. 불안해가지고. <laughs> 40까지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가면 어떡하나? 더 이상 안 떨어지면 어떡하나? 그러면 내가 또 마음에 상처를 받을까 봐, 그러면 제가 또 포기할까 봐 더 이상 안 갔어요. 그래가지고 9월 달에 갔는데 정상 판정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들고 바로 EBM에 제가 쫓아왔거든요. 정말 그래서 저는 아까 그 포스트지에다도 어떤 다른 말보다 제 박사님이 계신 거가 정말 제 인생의 은혜잖아요. 네, 그래서 박사님 안 계셨으면 저는 지금도 눈을 못 뜨고 있었을 것이고, 손발이 진짜 저리고 아파서, 이게 자가면역 질환이다 보니까 관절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온 관절이 다 아팠었거든요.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카톡에 프로필 보면 저 산에 다니는 엄청 많이 <laughs> 제가 막 올려놨거든요. 그래서 요새는 이제 막 좋아지고 골프도 치고 막 볼링도 하고 막 운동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동안 못했던 거 한이 맺혀가지고. 그래서 근데 또 너무 자만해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좀 안 좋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갑자기 몸이 좋아지니까 너무 갑자기 막 또 이것저것 막 그때 동안 너무 한이 맺혀가지고 못했던 걸 한이 맺혀가지고 이 운동 저 운동 막 했더니 그게 조금 약간 과부하가 걸렸던 것 같아요. 과유불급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과정이 다 지나가야지만이 정상에 오를 수 있는 것처럼 그 과정이 있으니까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, 안 좋은 음식 먹으면 나타나는 거는 다 공통적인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거든요. 저도 그렇게 돼지고기 좋아하고 소고기 닭고기 좋아하고 그랬는데 닭 냄새가 그렇게 비릿하게 나는지 좀 몰랐어요. <laughs> 돼지고기 냄새가 그렇게 비릿한지 나는 거 몰랐고, 저도 그걸 먹으면 바로 배에 가스가 차고 이래서 저도 빼고 빼고예요. 저도 이 밑에 김밥 먹으러 가서도 사장님 단무지하고 <laughs> 당근만 넣어주세요 그랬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점심 먹고 올라왔거든요. 이게 여러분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내가 실천하면 100% 나실 수 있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